미국 잡지 NI는 러시아 특수작전 중 군용 무인기 사용을 높게 평가했다. 미국 잡지 The National Interest는 특수작전 중 러시아군의 드론 사용을 분석했습니다. 저자 샘 크라니 에반스는 만약 그들이 정보 공간에서 그렇게 눈에 띄지 않았지만 점차적으로 활동 영역을 넓혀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했다고 지적한다. 첫 번째 두드러진 사실은 3월 4일 오리온 드론의 공격이었습니다. 분석가에 따르면 이 드론은 적시에 정확한 타격과 정찰의 필요성을 충족시키며 러시아 드론이 바이락타르 TB2와 경쟁할 수 있다고 믿는 이유를 스스로 만들었다. 이 전문가는 오리온 무인기의 등장은 러시아의 기술적 발전을 보여주지만 러시아 군사작전에서 아직 근본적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며 올란 10과 엘레론 3 무인기의 개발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했다. 전술적 차원에서 정찰, 감시의 필수적인 기능을 제공한다. 드론 올란 10은 비행거리가 150km에 달하며 3G와 4G를 통해 지상 관제소로 실시간 영상을 전송할 수 있다. 타키온 4는 사거리가 40km이고 작동 시간은 6시간이다. 올란은 리어섬 전자전 시스템에서도 모바일 네트워크 가입자를 식별하고 통신을 차단하는 데 사용되며 지역 및 전장 부대 이동 그리고 대원 위치, 상황을 일목요연하게 들여다본다. 무엇보다도 그들은 호송차와 항전 정찰대를 지원한다. 드론은 또한 포병 감지와 화재 조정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. 게다가 러시아군은 무인기 덕분에 정찰과 타격 임무를 위한 정찰의 효율성을 보장할 수 있다. 미국은 우크라이나 군사작전에서 러시아의 주무기로 지목했을 정도다. NI는 드론을 우크라이나에서 군사작전에 사용되는 러시아군의 핵심 무기라고 불렀다. 우크라이나에서의 러시아 군사작전은 드론을 적극적으로 사용한다는 점에서 이전과 다릅니다. 영국 왕립연합서비스연구소의 분석연구원인 샘 크라니 에반스는 The National Interest 잡지의 기사에서 이에 대해 쓰고 있다. 러시아 드론은 특히 오리온, 오를란, 엘레론, 타키온 등 우크라이나에서 세 가지 중요한 임무를 수행한다. 특히 러시아 드론의 정찰과 타격 기능을 레트로빌 쇼핑센터에 대한 미사일 공격을 예로 들었다. 우크라이나 미사일 발사 시스템과 추가 미사일 저장 시설을 파괴한 장거리 로켓의 초기 공격을 조정하는 데 드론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이런 기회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군을 공격할 수 있는 정확성을 향상시킬 것입니다. 라고 그는 결론을 내렸다.